안녕하세요. 오늘은 갑자기 제가 닭발이 먹고 싶은데 또 순대까지 먹고 싶어서 닭발이랑 계란찜은 배달 음식이고요. 이거는 회사 앞에서 샀어요. 그럼 먹어볼게요. 잘 먹겠습니다. 순대 과연 맛있을지. 음, 음, 개맛있네. 야, 너 왜 이렇게 맛있어? 재수없게 진짜로. 아, 아주머니, 어, 내일 인사드려야겠다. 맛있었다고. 음. 오늘 술이 단데? 큰일 났다 이제. 진짜. 오늘은 별로 할 말이 없네. 야, 너 지금 나한테 그게 할 말이니? 하, 먹고 얘기해. 먹고 얘기하자고 했잖아. 받으실래요? 받으세요. 음, 괜찮아요. 저도 술 잘 못 먹어요. 그냥 먹는 거죠. 힘드니까. 안 힘들면 술 안 먹어요. 지금 초면에 말 다 하신 거예요? 뭐라고요? 데려다 주겠다고요? 아, 그럼 어쩔 수 없지. 짠할게요. 받으세요. 아휴, 힘들죠? 마시세요. 고민하지 말고 마시세요. 아, 근데 저는 오늘 술이 좀 안 받아서 조금 쉴게요. 이건 담백하게 먹기 좋고, 신림동 순대초는 순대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먹고 싶을 때 존나 맛있지. 마셔요. 마시는 게 남는 거야. 그래.
오늘은 기분만 안 좋지 술이 안 맥히네요. 한잔 하세요. 드세요. 싫어요? 흑장미? 이만큼 남았는데 먹을까 말까? 괜찮겠어요?